교통안전공단 이사장님께 하나 더 묻겠습니다. 금년 1월 1일부터 우리 국민주권 정부의 지방주도 그런 부분에 있어서 지방을 우대하는 정책 중에 대표적인 게 모두의 카드입니다. 예. 모두의 카드가 1월 1일부터 시행이 돼서 제가 알기로는 지난 한 해의 올 평균 이용자보다도 거의 한 3배 가까이 가입이 늘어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가입자 현황이 어떻게 됩니까, 지금?
지금 한 425만 명이 제가 작년 기준으로 갖고 있는 기준인데 계속 지금 늘어나고 있고, 올해는 작년에 그래서 400만 돌파 행사도 이렇게 했었었는데 올해는 500을 넘어서 연말쯤 가면 600을 넘지 않을까 하는 예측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그렇죠.
600만 명입니다. 죄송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번에 이제 네 가지 그 대상 지역을 일반 수도권하고 일반 지방권, 그리고 지방권 중에서도 인구 감소가 되는 지역은 우대 지역, 그리고 거기에 낙후되는 것까지 있는 인구 감소 낙후가 있는 지역은 특별 지원 지역으로 해서 우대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방은 조금 그 대중교통이 많지 않은데 좀 불편하지 않, 혜택이 적지 않느냐, 수도권에 몰리지 않느냐, 이런 그 제도 개선의 목소리도 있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제도 개선 관련해서는?
예, 그 어떤 뭐 지원 그 문제 의식에 대해서는 공감을 하는데 일단 수도권에도 대중교통을 더 활성화시켜야 될, 지금 사실 대중교통 이용률이라고 하는 거는 한 25%, 그러니까 버스라든가 지하철, 레일웨이 다 합치더라도 그 정도 수준이고, 대부분 다 이제 그 승용차들을 많이 75% 이상 택시까지 포함한 그런 이용들을 하고 있기 때문에 많은 좀 전환이 필요하고, 그래서 수도권에 대해서도 계속 그런 어떤 비용적인 뭐 대중교통비 절감도 중요하지만 어떤 대중교통으로의 전환 그런 유도를 위해서도 수도권도 계속 지속 추진할 필요는 있되, 하여튼 지방이 분명히 갖고 있는 한계들이 있어서 저희는 이제 그 지금 대광이 우리 저기 정책 당국강도 좀 더 지원할 수 있는 방안이라든가 아니면은 또 DRT라든가 다른 어떤 그 수요와 공급이 조금 다르게 매칭이 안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제는 좀 핀셋으로 갈 수 있는 좀 그런 대책 방안들도 같이 믹스를 해서 좀 더 다양한 대안들로 어떤 한 가지로 다 이렇게 one shot one kill하는 개념이 아니라 좀 다각적인 방안을 좀 강구하려고 노력하는데, 하여튼 정책 당국과 대광위하고도 적극 협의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지방 교통수단의 대표적인 게 이제 시외버스가 있는데, 그리고 이제 국철의 뭐 무궁화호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아직 이 혜택을 못 받고 있어요. 그러면 그런 부분의 제도를 개선하면 지방 국민들이 혜택을 더 받을 수 있다, 그런 생각이 있는데 한번 검토해 주시고요.
그렇게 하겠습니다.
또 하나는 최근에 뭐 한 2주 상간에 우리가 그 모두의 카드를 일정 기준 이상 초과하는 거는 전부 국민에게 돌려주시지 않습니까?
정액제로 예. 그렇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거는 뭐 운영기간이 적자다, 적자를 가중한다 그런 말씀이 있는데 어떻습니까? 어떤 식으로 환급을 해주나요?
환급은 일단은 사용자 입장에서 그 일정 금액 이상일 때는 정액제가 유리한 경우에 많이 이용하지 않으신 분은 정액제를 쓰도록 하고 그 이상에 대해서는 하여튼 환급률을 많이 하기 위한 정액제와 정률제의 그 병합하는 형태를 이용하는데 어쨌거나 그 좀
제가 말씀드린 거는 운영기간 적자가 가중되지 않느냐, 그렇게 환급을 해주면 그게 맞는 내용입니까?
그렇습니다. 예, 예. 저희는 아직 그렇게까지 분석은 하고 있지 않은데 실질적으로 좀 그 수치에 대해서는 저희도 좀 운영하면서 좀 검토를 해보려고 문제 제기는 저도 보고는 받았습니다.
아, 그거는 예,
근데 아직까지 그런 예, 예,
제가 말씀드리면 좀 다릅니다. 저희가 하는 거는 운영기관한테 그거를 부담하라고 하지 않습니다.
예.
지방정부와 국가가 50대 50으로 하기 때문에 운영기관 100% 받습니다. 그러니까 운영기관이 적자가 늘어난다. 그 말은 아니다. 그 말씀을 한번
근데 그 측면도 있지만 이용자가 늘어나게 되면 사실도 지금도 대중교통업체들은 시외버스들 비롯해서 시내버스도 마찬가지고 적자 체제입니다. 그러니까 늘어났을 때는 예, 예.
아니. 그 모두의 카드 예산이 그 운영기관한테 부담하라 그런 게 아니라는 말씀.
그렇죠. 그 하나만 보고서 이렇게 얘기한다면 그래서 저도 아까 그래서 말씀이 좀 조심스러웠던 건데 하여튼 그런 측면에 대해서는 저희가 잘 고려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그리고요.